Oh my god, wow. Super duper 옥수수. 우리도 좀 이런 아재 할머니, 할아버지 맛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좋아하는 마이입니다. 오늘은 한복 입고 북촌 한옥마을 왔는데 여기 배스킨라빈스예요. 미국 프랜차이즈 이렇게 한옥이랑 믹스하는 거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한복이랑 되게 잘 어울리죠? 들어가 볼까요? 와, 되게 예쁘시네요. 여기 한옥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최고네. 조금 모던한 느낌도 들어가긴 해요. 여기 이제 특별한 메뉴도 있습니다. 단호박 식혜. 어, 식혜요? 이거 식혜도 팔아요. 배스킨라빈스 식혜? 오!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봤어요. 아, 이런 한국 전통 음식 아니면 한국 음식 이렇게 생각하면서 만들었네요. 되게 눈치 있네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식혜도 무조건 사야 됩니다. 그리고 그냥 아이스크림도 사야 되지. 옥수수. 한국 사람도 옥수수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여기 까마솔도 있네요. 헉, 신기하다. 맛있는 아이스크림도 많겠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대박인데? Oh my goodness. 여기 되게 예쁘게 나왔잖아요. 완전 전통 느낌으로. 첫 번째 여러분 옥수수 아이스크림인데 어땠을까요? 저도 그러면 맛볼게요. Oh my god, wow. Super duper 옥수수. <gasps> 믿지 못하는 맛이에요. 대박인데? 음! 친구도 맛보세요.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어때요? 좋아요?
와.
반응 너무 좋았어. 어떡해. <laughs> 더 먹을래? <laughs> 우리도 좀 이런 아재 할머니, 할아버지 맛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데 이 옥수수? 여기 이제 이 순대 아이스크림. 오, 먹어봅시다. <laughs> 완전 이런 전통 맛인데? 흑미 이런 사탕 있는데 한국에서 완전 그 맛이다. 어, 그리고 그 이름이 뭐야? 뭐, 뭐, 뭐였더라? 그 알잖아요. 그 과자, 그 밥 과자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런 거. 어쨌든 되게 맛있어요. <laughs> 식혜도 너무 궁금한데? 맛있어. 사진처럼 해볼까요? <gasps> 똑같지 않아요? 여기 사진이랑. 이거 어떻게 말해야지? 식혜인데 완전 이렇게 식혜도 아니고 좀 더 이런 fresh한 느낌 있는 식혜. 그리고 그 정도 달달하지 않아요. 상상한 보다. 음? 맛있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어떻게 이런 생각했지? 뭔가 쿠키, dipping the cookie in the milk 그런 느낌.
추천해요?
추천해요. 맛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오! 오!
음, 그러니까 오래 안에 있으면 되게 맛있어요. 이것도 맛해볼까요? 이거 뭐였더라? 십천대 보자. 어, 이거 대박인데? 내가 봤을 때 네가 이거 좋아할 것 같아. 어때요? 오, 그쵸. 오, 그쵸.
와.
대박이지? 신기하다. 뭔가 시나몬 맛이 되게 많이 나요. 건강한 느낌도 있어요. 와우. 대박인데? Wow, wow, wow. 완전 전통 맛있다, 진짜로. 에스토니아에서도 배스킨라빈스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거 내 스타일이다. 전통 세트 있어서 완전 좋다. 시그니처 세트. 짠! 음! 와, 진짜 나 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여기 친구랑 왔으니까 되게 좋았어요. 되게 예쁘니까 예쁜 사진도 많이 찍을 수 있고 맛도 완전 죽여요. 너무 말도 안 되고 맛있어요. 저도 이렇게 아줌마 할아버지 맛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좀 되게 잘 어울렸어요. <laughs> 여러분도 이렇게 한복 입고 <laughs> 시그니처 메뉴 시키고 한번 오세요. 진짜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다.